안녕하세요. 강다니블입니다. 오늘 제가 하윤 언니가 슬라임 선물 줬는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여기 슬라임 선물이라고 써있고요. 이건 재료라고 하는데 제가 이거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거 마트는 저랑 그때 다이소 가가지고 언니랑 같이 산 건데 그래가지고 지금 하윤 언니 이렇게 있고 이건 제 이름인데 그 언니가 제 본명을 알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래가지고 이거를 아시는 분은 그 댓글에 달지 마시고 그냥 자기 마음속에만 생각하고 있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일단 한 거는 아빠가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자, 일단 슬라임 선물도 받았고 이렇게 재료라고 하는데 이렇게 하연 언니가 줬다고 하네요. 칼로 한번 열어볼게요. 일로 여는 거 맞나? 잘못 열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열렸다. 열렸다. 짠. 열렸네요. 아, 이게 뭐지? 이게 액괴 재료래요. 이게 근데 한 통에 4만원? 말이 안 되는데. 한 통이 진짜 크더라고요, 근데. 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다가 제가 한번 액괴를 넣어가지고 만져보도록 할게요. 일단 이거 제가 좋아하는 액괴인데 손에 걷고 만져볼게요. 이 액괴 한번 만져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기다 옆에다 잠깐 모아주고 이 액괴는 손에 좀 묻긴 하지만 근데 제가 좋아하는 액괴예요. 그래도. 자, 너무 묽어졌다 이거. 이거 2층 액괴거든요. 일단 1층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러분. 짠! 이게 완전 부드러워요. 이렇게. 이렇게 물길이 좀 묻어요. 자, 이제 이렇게 이게 손에 묻네요. 그때는 안 묻었는데, 그 당시 때는 안 묻었는데 제가 이거 좀 또 어떻게 만들어가지고 해야겠네요. 지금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지금 엄마 아빠랑 있어가지고 제가 시끄러운 좀 양해 부탁드리고 이렇게 있고 이거 이게 모래 이거는 kinetic sand로 만든 액괴예요.
진짜 이게 모래가 묻거든요. 이렇게 짠.
근데 그게 그것만 저기 해달라면 좀 그렇잖아. 5kg만 따로 담가서 이게 양이 얼마 안 돼. 솔직히 진짜.
짠.
그 우리 입장에서는 편하지.
짠.
담글 때 한 번에 10kg 담는 게 편하지. 돼 있는 걸 판 게 아니야. 주문 들어가면서 담그는 거야.
이렇게.
냉동으로. 그냥 익은 거 살 것
짠, 여러분 이렇게 일단 지금 진짜 매끈매끈하고 이거 키네틱 샌드 막 만들긴 만드는데 여러분들 키네틱 샌드 좋아하시면 제가 다음에 키네틱 샌드 엄마한테 사달라고 해가지고 여러분께 무료 나눔을 또 나눔하도록 할게요.
삼겹살 김치도 있잖아. 너무 익으면 맛없잖아.
네, 이렇게 만져야지 느낌도 훨씬 좋고 모래도 덜 묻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져주시면 이 액괴도 판매할까 생각 중인데 판매하면은 좀 아쉬워서 자, 예, 종이도 넣어볼게요. 이게 종이에요. 진짜 여러분도 보시다시피 완전 이거 종이 같거든요. 근데 여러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있고 이렇게 만지고 있는데 진짜 종이 같다니까요, 이게 진짜. 근데 좀 좋은 점이 있긴 있는데 코팅이 좀 잘 돼 있어요. 이게. 이 언니는 어떻게 이런 개발을 했지? 진짜 신기한 언니네. 이거 언니가 개발한 건지 아니면은 샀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도 그 뭐지? 저도 이거를 잘 모르거든요. 저도 이거 지금 처음 보는 거고 키네틱 샌드가 이렇게 묻어요. 근데 이것도 하연 언니네 집에서 만들었는데 이렇게 키네틱 샌드로 만들었어요. 근데 이게 느낌이 좀 이상하고 하연 언니가 그리고 좀 이거를 이렇게 나가지고 이렇게 완전 푹신푹신한 액괴예요. 진짜 여러분들 이거 만져보시면 아시다시피 진짜 액괴 좋아하시는 분들 이거 완전 좋아하실 거고, 제가 다음에 이거 하연 언니한테 또 받아보면은 그때도 여러분도 가지고 싶으시거나 뭐 그러시거나 그러면 댓글 달아주시면 돼요. 진짜 하연 언니가 진짜 저랑 친하기도 하고 저랑 은근 가까이 살기 때문에 금방 만날 수 있어요. 그래가지고 하연 언니를 금방 만날 수 있고, 그래가지고 더 가까이 사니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이렇게 액괴도 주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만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만들고 만져보고 이렇게 한번 넣어도 보고 해가지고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 이거 키네틱 샌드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이거 언니한테 다음에 제가 키네틱 샌드 받아오도록 할게요. 일단 그럼 오늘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인스 램박 액괴, 예, 인스 램박 그것도 제가 구매를 했어요. 그래가지고 대량으로 구매했는데 그때 영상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안녕!